자, 여러분, 대장정의 링컨 MKX 중고차 알아가기가 끝났습니다. 아, 이거 정비하느라고 우리 이승우 팀장이 엄청 고생했습니다. 다 이 노후가 너무 많이 되고 보시듯이 녹슨 데가 많고 이 막 부식이 되기 시작한 곳도 많고 그래서 볼트 푸르다가 막 볼트도 부러지고 엄청 고생했는데 어쨌든 끝났죠. 이 오래된 미국 차를 타시는 오너분들의 가장 큰 고민, 그리고 중고차 값이 잘 안 나오는 원인 중에 하나가 부품값이 비싸다, 정비비가 비싸다죠. 마찬가지로 이 차도 정품으로 뽑았을 때 뭐 어마어마한 견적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뭐 애프터마켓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구할 수 없는 부품들이 있었고 납기에 오래 걸렸고, 이거 처음 영상 나가고 지금 뭐 한 달 반 가까이 돼가는 것 같은데, 아, 오랜 기간 동안 차주분도 인내를 가지고 기다린 거죠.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게 뒷서스펜션이 아예 덜렁덜렁 움직이고 막 그래서 뒷타이어가 어마어마한 편마모에 의해서 막 주행 중 소음과 진동이 장난 아니었고, 그로 인해서 이 앞바퀴도 좀 영향을 받아서 뒷바퀴가 이제 똑바로 못 가니까 앞쪽도 약간 얼라이에 영향을 받았죠, alignment에. 그래서 차주분한테 제가 정비가 다 끝나고 차를 탔는데 앞 타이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어떻게 할까요 했는데 이미 우리가 싸게 싸게 아무리 한다고 해도 이 영상의 어떤 컨셉이 300만 원을 넘으면 안 된다잖아요. 이미 부품값이 한 280만 원 가까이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우리 이승우 팀장은 죽어라 고생했는데 공임은 공임대로 못 받아서 뿔딱지 나고, 차주분한테는 이미 300을 결제가 다 끝난 상태라 나는 이 타이어를 갈고 싶은데 그러면 돈이 또 들어가잖아. 차주분한테 전화할 때 차주분은 갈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트레이드가 한 60% 정도 남았으니까 타다 보면 뒤쪽이 이제 똑바로 가면서 틀어진 부분이 다시 깎이면서 잡히니까 그냥 갑시다 해서 얘를 교환 못한 거는 적어도 좀 찜찜합니다. 왜냐면 앞바퀴 쪽에서 타이어를 타고 올라오는 미세한 그 영향이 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됐던 다 썩어버리고 이 볼 조인트 쪽이 다 나가버린 이 lower arm 통째로 교환됐죠. 그리고 가장 잡소리가 많이 났던 이 할대 링크, 이 할대 링크가 딱 교환이 되면서 그 어떤 울퉁불퉁한 곳이나 과속방지턱이나 코너를 돌 때 또는 저희 보도블록 같은 데서 한쪽 바퀴가 올라가 있을 때도 잡소리가 나지 않고 꿀렁거림이 가장 심했던 댐퍼는 아예 새 걸로 싹 다 교환이 됐죠. 그리고 엔진 오일과 미션 오일이 싹 다 교체가 됐고요. 미세한 오일 누유 부분은 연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차주분이 이 차를 정말로 앞으로도 한 5년 10년 더 탈 거면 한 내년 봄쯤에나 타이밍 벨트를 교환하면서 이런 오일 새는 부분도 수리를 할 생각인데 사실 이 연식에 거기까지 하는 건 좀 오바라서 크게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막 바닥으로 오일이 줄줄 새는 게 아니니까 그건 안 하는 걸로 했고요. 아무튼 지금 한 이 정비 요 양쪽 바퀴의 댐퍼와 lower arm과 할대 링크, 그 다음에 요거도 갈았거든요. 요 부분 잡아주는 부분 같이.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정상적으로 수리했으면 아마 이 앞쪽만 벌써 300만 원이 넘었을 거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잘해서 굉장히 잘 잡혔고요. 그리고 이제 녹슨 부분들은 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손을 안 대기로 해서 녹슨 부분은 그대로 두고 뒤쪽으로 가죠. 내가 이렇게 가면 이제 우리 민성이가 카메라를 갖고 뒤로 움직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천천히 갈 동안 민성이도 이제 카메라를 갖고 위치를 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 제가 막 움직여요. 그래서 뒷바퀴가 이렇게 뒤로 썩어 있고 녹슨 부분들은 일단 손은 안 댔고, 요것도 제가 주행하면서 얘기하겠지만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주행 느낌은 되게 좋고요. 뒷바퀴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은 요거죠. 요거 새거. 이 upper arm이 완전히 다 안에 부시들이 다 나가가지고 부식의 끝판으로 둬서 얘가 아예 이 밑에 있는 trailing lower arm이 흔들릴 정도로 제가 부식이 돼 있어서 저거 새 걸로 갈았고, 그 다음에 요거 가장 강성을 또 필요로 하는 이 trailing lower arm을 잡아주는, trailing arm을 잡아주는 이 레터럴 링크, 얘도 거의 작살났어. 얘가 굉장히 비쌌죠. 정품 가격이 한 30만 원 가까이 했었으니까 두 개 하면 60이에요. 요거 갈았죠. 그 다음에 여기도 할대 링크, 아, 새거 그냥 반딱반딱 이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댐퍼까지 딱 갈아가지고 지금 이 차의 뒷바퀴의 느낌은 완전 좋죠. 완전 좋고, 아, 제가 지금 이 차를 다 정비를 이렇게 해놓고선도 요렇게만 하고 뭐 얼마 안 하지 않냐 그러는데 비싸요. 부분들이 되게 비싸고, 타이어도 지금 뒷바퀴는 아예 이렇게 새 걸로 바꿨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잘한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정비가 다 끝난 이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로드 테스트 리뷰가 남아 있는데, 한 3일, 4일 전에도 차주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alignment가 안 잡혀요. 그래서 제가 차주분한테 물어봤어요. 내가 정비를 다 했는데 고속도로나 항속을 할 때 차가 미세하게 왼쪽으로 흐른다 했더니 본인도 그것 때문에 좀 뭐 불편했는데 워낙 파워 핸들이 미국 차들이 워낙 물렁물렁하게 오일이 잘 도니까 팔이 힘들진 않거든요. 근데 미세하게 차가 흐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정비를 하면서 다 갈면서 틀어졌나 했더니 원래 그랬대요. 그래서 alignment를 두 번 반을 봤어요. 한 번 본 데에서 보고, 그 다음에 안 돼서 수리가 다시 댐퍼가 늦게 와서 두 번 수리를 했거든요. 두 번째 수리가 끝나고 또 보고 안 돼서 애프터 서비스로 한 번 더 봤는데 안 잡혀.
그래서 차주분한테 얘기했더니 원래 그랬기 때문에 자기는, 그래서 저는 의심이 alignment를 계속 잡는데도 못 잡는 건 서브 프레임이 전체가 이 뒷바퀴에 있는 이 서브 프레임 있죠. 여기부터 해서 요렇게 있는 여기까지 이 서브 프레임이 미세하게 틀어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사고에 의해서 메인 프레임이 약간 휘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서야 반복되는 상황에서도 alignment가 안 잡힌다는 건, 그래서 오늘 요 서브 프레임을 내렸다가 여기 볼트를 다 풀어가지고 내렸다가 다시 조였어요. 그래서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alignment를 보고 최종적인 리뷰가 내일 끝나거든요. 이제 리뷰에서 미국차, 오래된 미국차나, 예전에 노사장이 쏘는 리뷰를 할 때는 미국차를 되게 깠죠. 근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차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하다 보니까 미국 차에 나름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미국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아, 이 사람들이 이래서 미국 차를 좋아하고 미국 차는 이런 맛에 타는구나. 그리고 오래된 미국 차를 타는 분들의 가장 어려움, 중고차 값이 폭락을 하고 수리비라든가 인건비라든가 부품 조달 때문에 고민이 많고 그랬는데, 노사장이 그런 걸 지금 풀어드리잖아요. 그래서 민석이가 이 부품에 대한 그런 거 구매 그런 거 다 보여드리고, 그러니까 발품을 팔고 좀 더 하면 저렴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 이제 카톡이 나가는데, 전에 중고차 알아가기 나갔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 이승우 팀장한테 전화해서 뭐 하면 얼마에 뭐 얼마에 애가 일을 못 한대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 정비할 때 견적 물어보고 정비하는 건 우리 이승우 팀장한테 우리 노보스 인더스트리 자유 게시판에 연락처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한테 이런 중고차 알아가기나 좀 광범위한 수리, 그리고 내가 이 차를 너무 아끼는데 또는 이걸 해야 되는데 견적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견적이다, 이런 건 저한테 직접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카톡이 나가니까 저한테 연락을 하는데 뭐 가격 찔러보기 이런 건 하지 마세요. 그냥 동네에서 정비하시면 되고, 여기도 garage입니다. 정상적인 영업하는 곳이지 뭐 저희가 뭐 물건값 갖고 흥정하거나 공인 갖고 흥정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건방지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그런 걸 할 만큼 인력도 없고, 저희는 그냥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저렴하게 여러분의 어떤 애증이 담긴 추억이 담긴 차를 살려드리고 비싼 금액으로 안 되는 거를 방법을 찾아드리는 거지, 우리 장사할 거니까 전화해서 견적도 보고 뭐 좀 싸게 하면 오고, 저희는 주변에 사시는 게 낫고요. 저희도 똑같이 받죠. 일반 정비는 다 똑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갖고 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민서가 저 찍어봐. 옆에 지금 보고 계신 저 차 S클래스도 원래 중고차 알아가기인데, 이 차는 2001년식에 주행거리도 많고 차주분하고 굉장히 사연이 있는 차예요. 근데 이 차는 엔진이 아예 마탱이가 가서 엔진 수리비만 아는 정비공장에서 이제 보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엔진 수리비만 한 400에서 600이 나왔고요. 에어매팅 나갔고 잡소리에 계기판이 나갔어요. 이 2001년식의 이 구형 S가 연식이 오래되고 주행거리가 많으면 계기판이 나가요. 그럼 정식으로 들어가면 계기판 교체 비용이 500만 원이랍니다. 근데 저희는 또 발품을 팔아서 중고를 구하는 게 아니라 계기판도 오버홀이 돼요. 그래서 계기판을 뭐 5, 6, 70만 원 사이에 오버홀을 해서 계기판을 다 살리고 전기장치 다 고치고 엔진은 ignition부터 해서 도둑공기 다 잡아서 엔진 살려내고, 그리고 에어매틱 현재 수리했고요. 차주분의 지금 만족도가 하늘을 찌르고 있죠. 자기가 알았던 금액에 거짓말 조금 보태면 8분의 1 가격에 모든 걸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800만 원이 나왔으면 100만 원에 한 거죠. 1000만 원이 나왔으면 그러니까 8분이니까 1000만 원에서 한 150만 원에 한 거죠. 저희가 정말 발품 팔고 알아서 알아서 하고, 지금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뒤쪽에 upper arm 두 개랑 할대링크인데 upper arm이 우리나라에 아예 재고가 없습니다. 해외에서 사는 것도 너무 비싸고 해서 그것도 지금 방법을 찾고 있고요. 앞쪽에 할대링크랑 또 arm에 관련된 것들 부시랑 해서 두 개 갈 건데, 그러면 완전히 차 살아나는 거죠. 저거는 이 차나 이 앞전에 했던 5 시리즈나 TT보다 정말 거의 10분의 1 가격에 모든 걸 살린 거예요. 컨디션도 엄청 좋아졌고. 근데 잘못된 건 뭐냐, 민성이랑 저랑 너무 바빠서, 그리고 저 차가 지금 한 달 넘게 수리를 했거든요. 영상을 하나도 못 찍은 거예요. 우리가 영상을 찍는다는 생각을 못하고 수리만 해서 영상을 못 담겼는데, 저렇게 살리면 오래된 차도 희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오래된 수입차는 뭐 수리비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지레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방법을 찾아서 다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렇게 찾아서 다 살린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뭐 찔러보기식이나 내 차 뭐 한 뭐 어디 어디 고치는데 얼마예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장사하려고 이 컨텐츠를 하는 게 아니니까, 정말 사연이 있고 꼭 고쳐야 되는 차들은 저희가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려드릴 테니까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요. 또 주문이 많은 경우는 모든 차를 영상에 담지는 못합니다. 저렇게 영상에 담지 못하고 진행되는 것도 있는데, 오래된 수입차를 타는 오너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방법이 다 있으니까 살리면 되고요. 내일 이 MKX를 리뷰를 마무리를 하면서 내일 오전에 alignment가 잡히길 기대하면서, 그러면 저도 뿌듯할 것 같고, 오래된 미국 차에 대한 향연 향수에 대해서도 내일 리뷰에 잘 담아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오래된 미국 차를 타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노보스 인더스트리는 이런 좋은 컨텐츠와 좋은 정비를 위해서 힘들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뚫고 나갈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저희 노보스몰이나 저희 영상이나 또 라이브에서 슈퍼챗을 또 그렇게 사주더라고 또 아주 그냥. 그래서 저희가 힘이 나는 거죠. 이 항공점파도 아직 정식으로 광고가 안 나갔어요. 라이브에서 제가 한번 언급한 것 뿐인데 벌써 300장이 완판이 돼가지고, 옷도 없는데 아직 생산도 안 했는데 벌써 돈을 다 보내주신 저는 말도 안 되는 사건이 벌어진 거죠. 카타민 행사도 그렇고 벤티 샴푸 행사도 그렇고 너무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상에서 저희의 노력과 저희의 제작비를 들여서 더더욱 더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런 오래된 미국차 오너분들 희망을 놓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저희 나가는 정보들 다 확인해서 방법 찾아서 좋은 차 오래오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내일 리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